옛날 여주 금사면 이포리 강가에는 소문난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. 곳간에는 쌀이 썩어날 정도로 많았지만 이 부자는 어찌나 인색하고 욕심이 많던지 남에게 베푸는 법이라곤 전혀 몰랐습니다. 어느 날 허름한 행색의 스님 한 분이 찾아와 목탁을 두드리며 시주를 청했습니다. 부처님의 자비로 댁내 평안을 빕니다. 쌀 한 줌만 보태주십시오. 하지만 심술이 난 부자는 쌀 대신 외양간에 있던 쇠똥을 한 삽 퍼서 스님의 바랑에 던져 넣었습니다. 에잉, 중놈이 일은 안 하고 밥을 빌러 다녀? 이거나 가져가거라. 이 광경을 몰래 지켜보던 며느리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그녀는 급히 쌀을 챙겨 뒤쫓아가 스님에게 건네며 시아버지의 죄를 대신 빌었습니다. 스님은 며느리의 고운 마음씨를 보고는 나직하지만 엄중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부인, 이 집에는 곧 감당할 수 없는 큰 재앙이 닥칠 것입니다. 살고 싶거든 지금 당장 짐을 챙겨 저 산꼭대기로 피하십시오. 그리고 한 가지 무서운 금기를 덧붙였습니다. 명심하세요. 산에 오르는 동안 무슨 소리가 들려도 절대로, 절대로 뒤를 돌아봐선 안 됩니다. 며느리는 두려움에 떨며 어린아이를 업고 허겁지겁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치더니 갑자기 장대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순식간에 불어난 강물은 부자의 집을 통째로 집어삼켰습니다. 그 순간 물속에서는 천지를 뒤흔드는 괴이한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그것은 욕심쟁이 부자가 구렁이로 변해 물에 잠긴 집을 휘감고 발버둥 치는 소리였습니다. 그아, 내 돈, 내 집. 그 처절한 비명소리에 며느리는 그만 스님의 당부를 잊고 무심코 뒤를 돌아보고 말았습니다. 아버님. 그 찰나의 순간 며느리의 몸은 점점 굳어가기 시작했습니다. 안타깝게도 그녀는 아이를 업은 채 그 자리에서 딱딱한 바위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. 비록 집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깊은 여울이 되었지만 강가에는 지금도 아이를 업은 듯한 모양의 바위가 남아 이 슬픈 전설을 전하고 있습니다. 욕심은 화를 부르고 한순간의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는다는 옛이야기. 오늘도 여강의 물결은 그날의 사연을 품은 채 말없이 흐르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